Seoul Music Awards
본상 세븐틴!
야호야.
근데 누구세요?
저도 몰라요.
승관이 형이 또 하이원 서울가요대상 MC에서 또 잘했었네, 그쵸?
오, 야.
아니 또 말하는 말투가 되게
진짜 잘한 것 같아요.
기회가 있었다면 좋았을 텐데.
그렇죠. 앞으로 많은 기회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유 많이 들어주시고 그리고 또 저희가 본상을 탔잖아요.
네, 네.
네, 저희가 본상을 탔는데 진짜 저희가 사실 작년에 아쉽게 이제
왜 라이브만 키면 진행을 하고 싶어.
서울 가요대상에 못 나갔는데 저희가 이번에 나와서 너무 기분이 좋잖아요.
네, 네. 아, 그렇죠. 근데 또 나왔는데 본상까지 또 이렇게 받고.
너무 해야겠다.
정말 기쁩니다.
또 못한 수상 소감을 또 하고 싶은데 DH 형이 또 한마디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좋아요.
저요?
뭐 한국어로든 중국어로든.
네, 이번 본상 받는 만큼 앞으로 세븐틴 더 멋진 음악과 퍼포먼스 보여줄 테니까 여러분도 많이 많이 <laughs> 사랑해주세요.
아, 옆에 있는 김비상구 씨도 네, 한마디.
비상구.
저 오늘 이름 바꿨어요.
아, 뭐죠?
김위버스.
아, 김위버스. 아, 뭔지 모르겠지만 위버스 씨 한번.
위버스 어플 그
아, 김위버스 씨, 네.
네, 브이라이브에서 섭섭합니다.
네, 아무튼 말씀해 주세요.
꼭 집어줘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둘이 또 좋게
Let's go.
그만하세요. 어쨌든 간에 저희가 참 기분이 묘한데요. 저희가 15년도부터 16년인가요?
네네.
어쨌든 저희가 신인상도 여기서 받았고 맞아요.
예. 그쵸.
그때부터 정말 많은 추억이 담긴 시상식인 것 같은데 이렇게 2021년 30회
네, 네.
서가대 서가대 아낀다.
기념
아, 아, 그게 여기야?
감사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돌출 나가면서
감사합니다. 야, 추억이다.
네, 항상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아, 좋네요.
저희 그거 아시죠? 옛날에 서가대 처음 나갔을 때 저희가 이제 오프닝이었었잖아요.
맞아요.
아, 진짜로?
오늘은 오늘 엔딩이었습니다.
저희가 이제
그때 뭐지? 락이랑
오프닝
아낀다 아낀다 했었어.
아낀다.
아, 락도 했었는데?
락하고 아낀다 하면서 승관이가 감사합니다 하고 아니야?
네, 돌출로 걸어가면서 아낀다였는데 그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락 때 막
감사합니다.
나 빨간 머리.
그랬었지.
지금도 빨간 머리 긴 머리네.
그랬었지.
락 그거 아니야? 원래 외우는데
그때 딱 나와가지고 멋있는 척하고 막 그랬는데.
아, 맞을 거야.
정말 그 딱 그 신세계 가사랑 참 잘 어울리네.
그렇지.
오프닝부터 엔딩까지.
맞네요.
근데 우리
Oh my
멋있다, 멋있다.
처음 나왔던 거랑 지금 나왔던 거랑 되게 보면은 비교해서 보면 완전 진짜 다르겠다.
그러겠죠. 너 지금 5년 동안 성장했으니까.
<laughs>